원숭이띠 분들은 올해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계열. 그런 쪽이 애정운을 상승시키는 색깔이거든요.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초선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네.
오늘은 주제가 있습니다.
네.
끼부린다고 연애운이 따르냐? 입니다.
네.
네, 원숭이띠 분들의 연애운을 알려주시기 전에 전체적인 성향부터 먼저 알려주세요.
네. 원숭이띠 분들은 애정운이 좋아요.
어, 네네.
애정운이 좋고 내가 애정운을 조금 상승시키는 색깔도 오늘은 준비를 해봤어요.
색깔이요.
네.
네, 알려주세요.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계열.
음,
그런 쪽이 애정운을 상승시키는 색깔이거든요.
네.
근데 조금 피해야 될 색이 있다면 올해는 곤색이나 남색 쪽으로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 내가 너무 드러내는 쪽으로가 싫다라고 싫으신 분들은 속옷이나 액세서리를 조금 밝은 쪽으로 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 자기 옷도 그렇고 이제 뭐 상대방의 옷이나 뭐 전체적인 색깔이 좀 밝은 색, 밝은 분들을 이제 네.
네. 네. 네, 노란, 초록 요런 계열 쪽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나이대별로 차근차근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먼저 29살 임신생 분들이요.
네, 올해 29 임신생분들은 인간의 이별수가 조금 있고요.
아이고,
사람 때문에 힘들고 조금 슬플 일이 있다라고 나와요.
어,
그렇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금 여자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네, 여자 때문에 조금 상처를 받거나 내가 조금 슬플 일이 있다라고 올해는 좀 보여져요.
그런가요? 아,
그래서 올해는 조금 기다려야 덕을 쌓을 수 있는 운이다라고 보여지세요.
아, 네. 그래야 되는데.
<laughs>
네, 일단은 네.
네.
네, 임신생분들 29살 연애 한창 할 텐데 20년 좋지만은 않아요.
네. 그러게요. 네.
네, 조금 조심하면서 그래도 색깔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밝은 색깔을 입고 밝은 좀 성향을 가진 분들을 만나면은 조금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럼 다음은요. 41 경신생 분들이요.
올해 41 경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뜻하지 않은 관재구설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한테 명의를 빌려주거나 문서를 거래할 때 조금 잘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올해는 애정운이 상승을 하세요.
네. 어,
41 경신생분들 같은 경우는 애정운이 좋기 때문에 솔로는 애인이 생기거나 결혼의 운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좋고요.
네. 네.
올해 같은 경우에 재혼의 운도 좋아요. 그래서 올해는 전체적으로 운기를 놓고 봤을 때는 사람을 만나고 인연을 맺고 결실을 맺기에 좋은 해운이다라고 보여지세요.
어. 네, 그러면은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41살이면은 이제 아이가 없는 분들도 혹시 간혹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 좀 아이가 태어나는 거에 대한 운은 어떤가요?
애정운이 있으면 애정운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운은 있는데 자손은 삼신하고 연결돼 있는 거라 그거는 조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세요.
네. 아, 상담을 꼭 그러면은 초선당 선생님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럼 다음은요. 53세 무신생 분들이요.
올해 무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가정적으로도 힘드셨을 거고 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운인데 올해는 가뭄 끝에 단비를 만나는 운이세요.
네. 다행이네요.
올해는 금전운도 좋고 내 주관을 조금 세우셔야 좋으신 운기가 상승이 되고요.
네.
올해는 가까운 사람들의 말을 들어서 일을 도모하지 않는 게 가정적으로 좀 평화가 들어오세요.
뭐, 가까운 분들이면 친구나 친척.
네, 올해는 어떠한 판을 크게 벌리거나 친구하고 도모를 하거나 뭔가 이렇게 하시기보다도 내 주관을 세워서 판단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냥 평탄하게 가는 게 좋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은요.
네.
65세 병신생 분들이요.
병신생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 올해는 조금 우선순위를 정하셔서 실행하지 않으면 조금 성과가 떨어지는 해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배우자의 말을 조금 듣는 것도 좋고요.
네네.
올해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위장, 호흡기 요런 쪽으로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재물운은 좋은데 조금 쓸 일이 많이 생기는 편이세요.
그래요?
그리고 올해는 9월에 반가운 소식이 생길 일이 있으실 거예요.
반가운 소식이라면 혹시 어느 쪽으로?
뭐 금전적인 것도 반가운 소식이 될 수도 있고 자손 때문에 반가운 소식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쵸, 그쵸. 아, 네, 어쨌든 좋은 소식이 올 거니까 9월이라 하셨죠?
네. 네, 9월이에요.
네, 9월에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네, 초반에 조금 힘들더라도 네, 9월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연애운에 대해서 또 알려주셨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